네, 안녕하세요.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세븐나이츠2 레이첼 60 체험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. 그 전에 영상 구독 탁대 공격쇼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랜만이죠. 개크님이 레이첼 60을 찍으셨다고 하길래 제가 좀 빌려주세요 <laughs> 그래가지고 체험을 해보게 되었는데 관련돼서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레이첼 정말로 사기인지 참고로 이안도 60이라서 이안은 다음 영상을 통해서 좀 이야기해드리도록 할게요. 아무튼간에 레이첼부터 좀 이야기해드리자면 레이첼 60짜리라서 그런지 몰라도 진짜 사기인 것 같아요. 우선 이제 즉사 되게 잘 잡고요. 공덱 같은 경우에는 현재 나와 있는, 그러니까 이제 레이첼 이전 공덱은 상당히 좀 잘 잡는 것 같고, 다만 이제 레이첼하고 싸웠을 때는 조금 이제 어떻게 보면은 운적인 요소가 필요한 것 같아요. 서로 좀 스펙 싸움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확실히 레이첼은 결투장을 확 <laughs> 메타를 흔들 수 있을 정도의 역할을 하지 않나. 거기뿐만 아니라 실제로 사용해보게 되면 단순히 PVP에서만 좋은 게 아니고 PVE에서도 엄청나게 좋습니다. 실제로 내일 영상으로 올릴 거지만 챌린런저 같은 경우에도 레이첼 넣게 되면 엄청 쉽게 250개까지 달성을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레이첼 같은 경우에는 PVP 그리고 PVE 둘 다 엄청난 효율을 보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제가 이제 체크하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레이첼 뽑기 전에 이제 펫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체크하고 레이첼이 너무 사기면 뽑고 아니면은 이제 펫을 좀 투자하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레이첼은 확실히 조금 투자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만큼 좋은데 스킬을 좀 보게 되면은 고유 능력을 조금 아셔야 될 것 같아요. 요 고유 능력, 이 아그니의 불씨가 되게 좋습니다. 아그니의 불씨가 뭐냐면 15초 동안에 공격력 5%, 공격속도 5%, 그리고 PVP 피해 면역 관통 효과가 1.5%. 그러니까 피해 면역 걸리더라도 아무튼 얘는 이제 데미지를 주게 되면 아그니의 불씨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데미지는 다 넣어줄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 아그니의 불씨가 이제 PVP에서 이제 중첩이 되게 되면은 이제 20중첩이 되게 되면 아그니의 불꽃으로 변경이 되게 됩니다. 이 아그니의 불꽃이 한마디로 이제 다른 이제 신화 친구들 같은 경우 얘는 이제 변신이죠. 그리고 아일린 같은 경우 죽었을 경우, 그리고 요 이제 루디 같은 경우에 게이지가 차는 건데 얘 같은 경우에는 뭐 변신은 아니지만 얘가 가지고 있는 이 피닉스가 이제 활성화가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요 아그니의 불꽃이 이제 켜지게 되면 이후부터는 이제 스킬 추가 효과가 활성화되고, 그리고 행동 제어 상태에 대한 면역이 되고 PVP 피해 면역 관통효율이 30% 증가를 하게 됩니다. 한마디로 행동 제어 상태 면역이 되기 때문에 일반적인 CC기 같은 경우에는 얘한테 통하지가 않죠. 그래서 얘는 되게 자유롭게 이제 공격을 할 수가 있고, 그것 플러스 PVP 피해 면역 관통효율이 30% 증가를 하기 때문에 PM이 걸려 있더라도 얘는 데미지를 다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아군이 생존했을 경우에는 이제 여기 보시게 되면 불사 효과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아군만 잘 살아있으면 레이첼은 죽지 않게 되는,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도 생존력도 상당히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 고유 능력이 되게 좋은데, 이 고유 능력 덕분, 즉 이 아그니의 불꽃이 이제 활성화하게 되면은 그 이후부터는 스킬들이 더 이제 강력하게 되죠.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뭐 방무 데미지도 화상도 계속 이제 해제 불가능한 걸로 이제 넣어줄 수 있으면서도 아그니 불꽃이 활성화가 되면 거기에다가 이제 추가적으로 데미지 주고 화상 중첩에 따라서 이제 추가 피해를 또 입힙니다. 그리고 여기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아그니 불꽃 있을 때 이제 중첩에 따라서 데미지를 더 많이 넣어줄 수가 있기 때문에 불꽃만 켜지게 되면 폭딜을 넣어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 지원형을 우선적으로 잡기 때문에 진짜 피네가 요리조리 막 이렇게 빠져나가면서 사람 짜증나게 만들잖아요. 그러면 회복하고 막 봉인 쓰고 그러는데 뭐 피네라든지 이번에 뭐 나온 이제 뭐 이항 같은 경우도 이게 끊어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오는 이제 장점, 그리고 저지불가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, 패시브 같은 경우에도 화상 대상 공격 시 이제 궁극 게이지 감소 효과를 부여하고, 그리고 피해량 100%에 따라서 또 이제 회복을 하기 때문에 자체 어떻게 보면 피가 좀 달더라도 회복을 시킬 수가 있어서 그 부분에 있어서 되게 좋고, 그리고 PV 필드에서는 화상 대상 추가 피해가 2배만큼 적용이 되고, 그리고 이제 불가능한 또 이제 화상을 계속 걸어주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이제 에이스처럼 화상 적중 증가가 있어서 웬만하면 화상은 잘 걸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태초의 불꽃, 이 궁극기 사용하게 되면은 해로운 효과 해제시키고 이제 화상도 2번 부여를 하고 거기다 고정 피해도 주는데, 고정 피해 같은 경우는 35,000까지만 데미지 있게 됩니다. 그리고 중첩에 따라서 데미지 또 추가적으로 넣어줄 수가 있고, 그리고 넘어짐도 있기 때문에 은근 또 실시기를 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얘가 또 사기인 점이 뭐냐면은 이 이제 스킬을 보게 되면은 요게 있어요. 요 이제 PV 필드 화상에 걸린 모든 대상에게 궁극기 이제 회복량 60% 감소 및 스킬 쿨 타임 감소 불가가 있습니다. 요게 제가 어제 설명을 드렸죠. 그래서 요거 때문에 이제 펫 액티브에 만약에 저기 스킬 쿨 타임 감소가 있다 그러면은 화상 걸렸을 때 요거 들어가면 그 효과를 볼 수가 없고요. 마찬가지로 이제 누디 같은 경우에도 얘 이제 변신할 때 스킬 쿨 타임 8초 감소시키거든요. 이것도 제외가 돼요. 그러니까 이제 레이첼이 있으면은 스킬 쿨 타임 감소시키는 걸 최대로 어떻게 보면 약화를 시킬 수가 있죠. 예를 들어서 또 있죠. 그 플라튼 같은 경우에도 궁극기 사용을 하게 되면은 스킬 쿨 타임 감소 효과를 부여하잖아요. 근데 요것도 이제 방지가 되게 됩니다. 그래서 <laughs> 레이첼 같은 경우에는 저렇게 이제 스킬을 계속 굴리는 친구들한테 완전히 이제 카운터 역할을 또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되게 좋은 거죠. 그래서 얘 때문에 약간 그 제우가 간접 너프 당했다라고 할 정도로 제우가 이전보다는 좀 효율이 떨어진다라는 평가를 하시더라고요. 그 이제 뭐 크님한테도 물어보더라도 확실히 제우보다는 카람 그리고 케일이 되게 좋다. 그래서 레이첼 때문에 약간 좀 제우가 주춤하고 있다라고 좀 이야기는 하더라고요. 근데 이 이제 <laughs> 데크님이 제오펫이라 가지고, 근데 카람펫도 있어요. 그래서 카람펫하고 제오펫 둘 다 써봤는데 카람펫 확실히 좀 좋은 것 같고 제오펫도 확실히 나쁘지는 않은데 레이첼 때문에 뭔가 이전보다는 레이첼 덱 상대했을 때, 그러니까 다른 덱 상대할 때는 괜찮은데 레이첼 덱을 상대할 때는 조금 효율이 떨어지는 느낌이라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하더라고요. 아무튼 간에 이런 이제 스킬 구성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무조건 이제 사용을 해야 되는 친구인데, 결투장에 그러면 어떻게 사용을 하냐? 결투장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이제 뭐 사용을 하면 괜찮다고 하더라고요. 이거 이미 이제 그 개발자 라이브를 통해서 공개가 됐었죠. 플라튼, 피네, 그리고 이제 에이스, 그리고 레이첼. 에이스가 이번에 그 이제 전장도 나왔잖아요. 그래서 그 전장 효과를 레이첼도 또 볼 수가 있고 하다 보니까 요 덱이 괜찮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요 덱 그냥 쓰시면 되고, 제어펫으로 이제 되어 있어서 좀 사용을 해봤는데, 꽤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직사도 잘 잡고, 그리고 이제 공덱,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공덱들은 잘 잡는데 레이첼 덱 상대로는 확실히 좀 제오펫이다 보니까 조금 아쉬운 측면이 있었다. 그리고 여기가 또 레이예요, 지금. <laughs> 레이라서 다 그 괴수분들밖에 없다 보니까 좀 만만치는 않긴 하더라고요. 아무튼 간에 요렇게 덱으로 이제 구성을 해서 이제 되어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고, 결투장 한번 돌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멋있게 조금 이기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면 좋겠. 직사 나왔다. 근데 하필 직사 나왔는데 진다 이러면 또 <laughs> 저거 제일 많이 쓰는 덱이죠. 보게 되면은 피네를 먼저 저렇게 저격해가지고 데미지 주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상대팀 계속 이제 화상이 막 걸려있고 반감 들어가고 막 그러죠. 각종 버프들이 계속 들어가죠. 그리고 플라튼이 있기 때문에 플라튼으로 인해가지고 나름 이제 공격형 영웅들이 버프도 받고 생존력도 괜찮아요. 근데 저쪽 왜 이렇게 안 죽나요? 왜 이렇게 버텨? <laughs> 아니 피네가 벌써 죽었어야 돼. 아까는 피네가 바로 누워가지고 금방 죽였거든요? <laughs> 이거 뭐야. 진짜 잘 버틴다. 역시 직사도 세팅 잘 되어 있으면 만만치 않은 것 같아요. 아일린 죽였고, 그 다음에 이제 피네 녹이면, 근데 이게 피네를 죽여도 지금 이제 피네 죽였고 데미지 쭉쭉 주면서 피네 다시 살렸죠. 이게 보이시는 것처럼 이게 문제예요. <laughs> 다시 살리기 때문에 이 직사덱도 만만치가 않다니까요. 이거 이기는 모습을 에이스 죽어. 아니 이게 이기는 걸 보여드렸는데 하필 직사덱 상대로 아쉬운 모습을 보이네요. 이게 직사덱도 진짜 만만치는 않은 것 같아요. 요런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했던 건 아닌데요. <laughs> <laughs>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. 아쉽게 이제 됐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아까 보셨던 것처럼 피네를 저격해서 빨리 녹일 수가 있고, 원래는 저기 이제 네비로스도 죽이면서 파바박 하면서 동시에 다 이제 녹였어야 되는데, 네비로스가 되게 좀 자리를 좀 잘 잡게 되면서 누디가 안 죽게 되고, 누디가 안 죽다 보니까 이제 살리면서 조금 좋지 않은 상황을 만든 것 같습니다. 아무튼간에 조금 아쉽게 끝나는데, 원래는 이제 순차적으로 빨리빨리 잡으면서 이제 직사덱도 되게 잘 잡고 기존 공덱도 잘 잡는다는 점을 좀 참고하시면 <laughs> 좋을 것 같아요. 하필 영상에서 이렇게, 근데 이게 제 계정이 아니다 보니까 뭐 마음대로 막 돌릴 수는 없어가지고 요 정도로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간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레이첼 관련된 이야기 해드렸는데요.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